만능 발 지압기를 지금 소개하겠습니다. 아, 처음에 어, 미끄러지지 않게 수건을 깔고 바닥에 깔고 어, 조화통을 낮은 부분을 앞쪽으로 어, 가게 놓습니다. 그리고 할 때는 반드시 벽에 손잡이가 있는 곳이나 소파를 잡고 해야 넘어지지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처음, 처음에는 발 뒤꿈치가 조화통을 가장 가깝게 가게끔 이렇게 누르지 않고 어, 세워놓고 두 발을 세워놓고 이렇게 되면 뒤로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잡고 반드시 허리를 핍니다. 허리를 펴서 어, 잠깐 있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동작을 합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되도록이면 발을 뒤꿈치를 많이 붙여서 세워놓고, 어, 세워놓고 서 있습니다. 이렇게 발을 세워놓고 있으면 뒷다리가, 이 다리 장딴지가 당기면서, 어, 여기가, 어, 당기면서 허리를 이렇게 피게 되면, 에, 허리를 피게 되면 곧 이렇게 곧바른 동작이 되게 됩니다. 올바른 동작이. 이렇게 있다가, 어, 올라갔다가 천천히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때 툭 내려오게 됩니다. 툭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발 뒤꿈치가 똑같이 동시에 닿게 되면 발 장, 장딴지가 펴지면서 골, 틀어진 골반이 잡아지게 됩니다. 잡아지면서, 어, 척추 부분이, 예, 허리 부분이, 어, 허리뼈가 잘못된 부분도 이렇게 반듯하게 잡아지는, 예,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다시 올라갔다가, 아, 탁 내려오면서 툭 칩니다. 예. 그렇게 하게 되면, 어, 이런 동작을, 이런 동작을 한, 어, 십 초 내지 이십 초 정도, 어, 반복해서 하게 됩니다. 아, 두 번째는, 어, 조화통을 반대로 이렇게 돌려놓습니다. 높은 부분을 앞쪽으로 가게 하고, 이 높은 부분, 높, 제일 높은 부분에, 에, 발가락, 발가락을 사이에다가, 발가락 사이에 이렇게 안에다가 들어가게끔 해서 이렇게 올려놓고 높이 들고 이렇게 쓰게 됩니다. 아, 이게 들고 쓰게 되면 발가락 사이 부분이 지압이 되게 되는데, 이 동작을 높이 서서 했다가 이렇게 내려오고 다시 서서 이렇게 높이 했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걸 그렇게 합니다. 한번 해보세요. 발가락 사이를 놓고, 음, 높이 올라갔다가, 아, 높이 올라가게 되면 이 동작이 있을 때 이 무릎이, 무릎 주변의 근육들이, 에, 튼튼하게 이렇게, 에, 힘이 갑니다. 그래서 무릎이 약한 분들은 이 동작을 하게 되면 무릎이 강화가, 무릎 주변의 근육이 강화가 돼서 무릎이 튼튼하게 됩니다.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, 음, 이 동작 역시 한 십 초 정도 서 있다가 멈춤 동작 서 있다가 내려오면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래서 각 동작들은 보통 십이 회에서 이십 회 정도 하게 됩니다. 그 다음 동작은, 어, 발가락을, 엄지 발가락을, 엄지 발가락을 이렇게 올려놓고, 엄지 발가락을 올려놓고, 어, 높은 부분에 엄지 발가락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. 엄지 발가락 올려놓고 이렇게 다시 똑같은 동작을 하는데, 하게 되면 엄지 발가락이 굉장히 그 통증이 오게 됩니다. 그래서 엄지 발가락 그 지압을 하게 되는 겁니다. 해보세요. 엄지 발가락을 올려놓고 앞에 손 잡고 올라가고. 그리고 엄지 발가락, 엄지 발가락 부분이나 이 밑에 부분이 닿게 드는데 거기에 통증이 있는 분들은 어, 그게 혈, 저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이때는 거기가 잘 지압이 되게 되면 발에 열이 나게 되고, 어, 머리가 맑아지는 그런 역할도 해줍니다. 어, 이 동작도 역시 한 십 회 정도 이렇게 반복을 해줍니다. 음. 그 다음 동작은, 어, 발을 중간 정도 올려놓고, 어, 이렇게, 이렇게 가해 쪽으로 발을 벌리는 동작을 합니다. 올려놓고 이렇게 벌립니다. 이렇게 벌리는 동작. 음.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잠깐 한 이, 삼 초 정도만 이렇게 벌렸다가 내려놓고 벌렸다 내려놓고 하면 됩니다. 해보세요. 자, 벌렸다가 내려놓고. 동작은 굉장히 많이 아프기 때문에, 예, 자기 몸 체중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, 예, 너무 과하게 하면 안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주변의 동작을 아파, 아, 아픈 데를 찾아서, 더 특히 아픈 데를 찾아서 이렇게 하게 되면, 아, 골고루, 어, 발의 지압이, 예, 골고루 잘 되게 됩니다. 그 다음, 다음 순서는, 어, 양쪽 가해, 조화통 가해 부분을 듣고 이렇게 씁니다. 이렇게 듣고 서서 처음과 같은 동작으로 버티고 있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되면 가운데 부분, 특히 융천혈 부분이, 예, 지압이 잘 돼서 혈압이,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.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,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. 이 동작도 역시나 십 회 정도 반복을 합니다. 마지막으로 조화통을 마지막으로 돌려서, 마지막으로 돌려서, 어, 처음 동작처럼 발 뒤꿈치를 최대한도로 조화통 붙여가지고 올려서 놓고 뒤로 버티기를 하고, 어, 이게 제일 높은 부분이기 때문에 마지막 하는 동작입니다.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옵니다. 뒤로 버티는 시간이 한 십 초 정도 있다가, 아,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. 자, 해보세요. 마지막.
올라갔다가 다시 굉장히 아프죠. 자, 이것으로 조화통 사용 방법을 마치겠습니다.